이사 왔다. 미치도록 맛있는 분발이니까.
오빠, 나 해도 돼?
와, 오빠 실격.
아니 그림들이 와 이거 진짜.
아, 여기 좋은 회사네요, 하이북. 따라갑니다.
오늘은 이제 바로 그 회사가 아니라 촬영지로 바로 모실 텐데요.
네. 촬영지요?
이 자리에서요?
아니, 회사로 찾아가는 거잖아, 어차피. 사장님이 재미없다 그랬다고, 우리.
재미없대요?
잠깐만.
좀 우리가 투자한 시간이 타요 일단.
이거 타고 가는 거라고? 빨리 타!
아니 우리 여기 왜 안 친 거야 지금? 아니 왜요? 광고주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번에 좀 약간 불안한데?
광고주가 없어?
또
사이트 소개? 사장님은 안 나오시고?
아니 불안한데?
유령회사 아니야? 입금 얼마나 됐는데?
확실히 입금됐어요?
하이북? 어른들의 상상을 읽다? 웹툰, 만화, 성인소설.
괜찮네.
성인소설, 성인 웹툰, 성인 만화. 이거 왜 광고주분께서 안 나오신다 그래?
오, 이사 왔다. 미치도록 맛있는 분발이니까.
와, 오빠 실격.
이 형수님은 무료로 점점점.
이를 썩힐 셈이야?
아니 그림들이 와 이거 진짜.
처제가 잠든 사이? 대하위?
하위 뽕침 응원 다리.
뽕침이면 굉장히 센 침 아니야? 포토툰 있어, 포토툰. 라면 먹고 갈래? 한번 클릭해볼게요. 와, 이거 1화는 무료야.
와,
와, 아니 남자들이 좋아하는 각도로만 찍었어 지금. 어? 여기 얼굴 살짝 나왔어. 이거 뭐야? 웹툰으로 또 들어가잖아. 와, 내쫓아버리기 전에 말 잘.
형 솔직히 이거 보면서 친다 안 친다? 아니 내가 나 진짜만 냉정하게 한번 봐볼게. 칠 수 있는 수준인지.
자취방 누나들. 야, 자취방에서 누나들이 뭐 하는 걸까? 이럴 때는 빨리 스크롤이 빨리 내려가. 술을 이렇게 마시다가 갑자기 이제 좀 약간 취하고, 취한 상태에서 이제 갑자기 여기가 어디지? 이러고 딱 싸우다가 우당탕탕 거리다가 이제 야,
술도 어느 정도 좀 됐고 담배 한 대 피러 나갔는데
이런 그림체 괜찮다. 와,
와, 핑 찔. 와 진짜 적나라하다. 이런 걸 되게 좋아하죠.
자세, 이런 자세?
네, 좋아하죠.
자세가 와, 다음 화를 안 볼 수가 없어.
딱 한 번, 한 발만 더
제목이 확 들어오잖아 진짜.
기가 막혀.
와, 자리 형수가 뭐야 세상에. 야한 삼촌.
사돈어른의 나쁜 손.
손이 얼마나 나쁘길래. 유부녀의 봉인해제. 누나 한 번만 봐주세요. 이 정도 크기면 딱 좋을 텐데. 내 의사와 전혀 상관없이 나는 소희씨에게. 아, 여기 좋은 회사네요, 하이북. 따라갑니다.
조카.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와,
가끔 그림체가 장난 아니다.
아, 그림을 어떻게 이렇게 그려? 이렇게 보다 깜짝 놀라잖아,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마우스가 안 움직이지? 웹툰을 보려고 그러니까. 아까는 잘 움직였는데 마우스가.
아, 무창 진짜 유명했잖아.
무창이 진짜 유명했지.
무창 유명했잖아.
내가 군대에서. 야, 저 경찰 지금 우리 이거 보고 있어갖고 경찰 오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합법적인 사이트잖아.
그렇지. 어떤 거야?
아, 지금 찍든 말든 나는 상관 안 하고 지금 여기에 완전 빠져들었어 지금 우리는.
어.
1 hour later.
기승전 여기로 이제 결이 무조건 여기로.
여기네. 여기서 이제 터트리는 거지, 진짜.
유부녀의 게 올라. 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게 소재에 제한이 없네. 완전 상상의 나래를 펼쳐주네 진짜.
2 hours later.
지난번에 나는 광고 소재가 워낙에 이제 무겁다 보니까 억눌려 있었던 그런 내 안에 있었던 이런 모든 거를 이 하이북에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성인 쪽으로 좀 나는 그려졌습니다. 나오고 있어요. 내 과야, 이건 내 과.
정말 얘를 따라가지 못해 이런 쪽에서는 내가. 근데 광고가 우리만 생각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생각하는 광고 어떤 컨셉 그런 거 있어?
뭘 삽입한다는 거야?
뭘 삽입한다는 거지? 아, 그렇지.
아, 코인을 삽입해.
코인을 삽입. 그렇지.
아, 그 삽입이에요?
코인으로 충전을 해야 되니까.
아니, 그 삽입이에요? 아, 나는.
무슨 삽입?
아니, 나는 코인.
자, 한번 와서 보면은 남자들은 무조건.
72 hours later.
어우, 추워요. 왜 밖에서 찍자고 했어요.
아, 내가 아까 찬호 찍는 거를 살짝 봤는데 글쎄.
이거는 병맛이야. 병맛으로 가야 돼.
우리의 원래 그 취지 병맛.
진라면 순한 맛과 매운맛 사이 정도? 아마추어들이나 아주 매운맛 선택하는 거. 적당히 해야지! 아니, 저희 근데 콘돔 광고 이런 건 안 들어와요?
성인용품 뭐 이런 거. 아니, 성인용품 노래를 하고 다니더라고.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해.
아니, 그럼 여기서 일하지 말고 차라리 저기 찍으러 가. 왜 이렇게 귀가 빨개져 이 얘기하는데.
요즘 들어 일상에 지치고 답답하고 외로운 분들 많으시죠? 어른들의 놀이터 하이북 적극 추천드립니다. 뒤에 누가 없을 때, 밥을 먹을 때, 화장실에 있을 때, 자전거를 탈 때, 친구를 만날 때, 헤어질 때, 비둘기에게 먹이를 줄 때, 교통사고가 났을 때, 두통, 치통, 생리통에 어떠십니까? 이 모든 것들이 월 단돈 4,900원부터 여러분에게 시원하게 하이북.
연락 주시면 달려가겠습니다.
광고의 신.
하이북 광고주한테 지금 다 갔다고 지금?
아, 지금 선택이 된 거예요?
피드백까지 왔다고?
잠깐만, 나 그 핸드폰 좀 가져올게. 아니, 근데 이게 하이북 그 광고주님은 뭐 신비주의예요? 아니, 야하긴 야한데 왜 난 보고 싶냐면은 감사 인사 드리려고.
나 운전하고 와가지고 확인.
<laughs> 역시!
짧은 시간에 광고 만드시느라 고생하셨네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있어서 놀랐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주로 만화 캐릭터들을 사용했는데 성인 만화뿐 아니라 소설도 하이북의 주력이거든요. 아니 소설도 다 야한 소설인데. 두 번째 광고는 한 40초쯤 되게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길면 잘 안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고하셨고요. 선택은 2번. 뭐야, 길면 잘 안 보잖아요. 이러고 선택은 2번.
Yes!
이게 뭐야.
Yes! 원래 근데 광고주들이 그래요. 칭찬 다 해놓고 나서 매기는 게 그 기분이, 와, 씨.
아니 하이북 대표님 약간
일단 지난번에 말했던 대로 흐름 탄다니까요, 진짜로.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걸 다 떠나서 우리가 어떤 컨셉의 병맛이잖아. 아니 너의 그 야수성 어디 갔어? 어? 그 거친 빼빠 같은 그 느낌 어디 갔냐고 너. 어?
저희가 광고의 신입니다. 저희가 광고의 신이고, 우리가 역사고, 우리가 트렌드야!
저희 믿으세요 그냥.
모든 광고 다 찍어드립니다.
광고의 신.